물러설 수 없는 하늘의 경쟁, 전장을 넘어 미래를 지배할 비밀스러운 존재가 등장했습니다. 대한민국이 2026년 공개를 목표로 개발 중인 차세대 전략 폭격기 겸 정찰기 KAI SB-21 실버 스펙터입니다. 단순한 폭격기를 넘어 정찰, 정보 수집, 전자전 기능까지 결합한 하이브리드 항공기로 전 세계 군사 전략의 판도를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강력한 기체의 외형, 엔진 성능, 예상 가격, 그리고 실전 배치 시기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눈에 띄는 점은 SB-21은 기존 폭격기들과는 완전히 다른 실루엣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길고 매끈하게 뻗은 wing body 융합형 설계로 날개와 동체가 하나로 이어진 매끄러운 구조는 레이더 반사 단면적 RCS를 극도로 낮춰줍니다. 전면부는 각이 없는 곡선형으로 설계되어 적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으며 공기 흐름을 최적화해 초고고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게 합니다. 양 날개 끝단에는 슬림한 수직 안정판이 적용돼 고속 비행 중에도 정밀한 기동성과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전체적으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스텔스 기술이 조화된 외형은 보는 순간 이건 단순한 폭격기가 아니다라는 인상을 줍니다. SB-21위 하부에는 대형 무장창이 내장되어 있으며 이 공간은 순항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내부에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외부에 무장을 노출하지 않기 때문에 스텔스 성능이 유지되고 동시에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유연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후방부에는 대형 적외선 배출 억제 장치가 장착돼 열추적 미사일의 탐지를 최소화하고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엔진 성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SB21N은 KAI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공동 개발 중인 차세대 스텔스 터보팬 엔진이 2기 장착됩니다. 이 엔진은 고효율 저소음 기술을 바탕으로 고고도에서 마하 1.8위 속도로 장시간 비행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대 항속 거리는 약 11,000km에 달하며 공중급유 없이도 한반도에서 미 본토 인근까지 도달할 수 있는 전략적 작전 반경을 자랑합니다. 특히 고고도 스텔스 순항 능력 덕분에 적의 방공망을 피해 깊숙이 침투하고 실시간으로 정찰 데이터를 수집 및 전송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SB-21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전략 폭격 플러스 정찰 기능의 완전한 통합입니다. 기체 상단부에는 초장거리 전자광학, 적외선, EO, IR, 정찰 시스템과 합성개구 레이더, SAR가 내장되어 있어 구름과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고해상도 영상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지상 지휘소나 다른 전력과 공유되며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공격 목표를 즉각 지정할 수 있게 합니다. SB-21 한 대만으로도 폭격기, 정찰기, 지휘통제기의 역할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셈입니다.
가격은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산 업계에서는 한 대당 약 6억 5천만 달러에서 7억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전략 폭격기 대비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수준이지만 정찰 기능까지 포함된 하이브리드 플랫폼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오히려 비용 대비 효과가 매우 뛰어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또한 대한민국 정부는 최소 10대 이상을 생산하여 공군의 핵심 전략 자산으로 운용할 계획이며 일부는 동맹국 수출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AI SB-21 첫 시제기는 2025년 말 완성 예정이며 2026년 초 첫 비행 테스트에 돌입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실전 배치는 2028년 전후로 예상되며 한국 공군의 장거리 타격 및 정보 수집 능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할 핵심 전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SB21에는 최신 AI 기반 임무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와 AI가 공동으로 작전을 수행합니다. 조종사는 전략적 의사결정에 집중하고 AI는 실시간 위협 탐지, 항로 수정, 센서 데이터 처리 등을 담당합니다. 이를 통해 극도의 전자전 환경이나 복잡한 전장에서도 SB21은 높은 생존성과 정밀 타격 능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도 SB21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유럽 군사 분석가들은 한국이 단순한 방산 수입국에서 첨단 폭격기 수출국으로 도약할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으며 SB21이 아시아 전략 균형을 뒤흔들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정리하자면 KAI SB-21 실버 스펙터는 단순한 신형 폭격기가 아닙니다. 정찰과 타격, 전자전, 지휘 통제 기능까지 하나로 묶은 전략적 하이브리드 플랫폼으로 21세기 공중전의 양상을 완전히 새롭게 쓸 수 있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대한민국이 독자 기술로 이런 수준의 기체를 개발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전 세계가